시편 111편 말씀 우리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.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향한 시인의 진실된 고백이 나옵니다. 그 고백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고 자비로우신 분이고 행하시는 일은 완전하시다. 그래서 이렇게 시편 말씀을 읽어 내려가면 시인의 하나님을 향한 신뢰하는 마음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. 정말로 온전히 아무런 의심도 없이 하나님을 100% 신뢰하는 아름다운 고백의 찬양이죠. 높이는 것이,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, 영광 돌리는 것이 진실한 찬양입니다. 오늘 시편 기자는 조금의 의심도 없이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. 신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요. 또 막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행하신 그 일들을 찬양합니다. 그리고 담대하게 고백하죠. 내가 하나님 행하시는 그 일들을 생각하고 기억한다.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. 오늘 우리도 진정으로 부러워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이런 마음가짐입니다. 다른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이런 순수한 마음, 그 마음이 참 귀하죠. 오늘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상에는 불확실한 것도 많고 또 의심도 많이 있지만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온전한 마음은 절대적인 신뢰가 되어야 합니다. 오늘 7절 말씀에도 보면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. 확실히 믿기에, 온전히 신뢰하기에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것이죠. 온 마음으로 또 아름답게 입술로 하나님께 그 믿음을 고백하며 또 찬양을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시편 저자의 마음입니다. 그리고 10절 말씀에 보면 어떻게 이런 아름다운 고백이 있을 수 있었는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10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지혜의 근본이라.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. 지혜, 그 뿌리 시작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존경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운 분으로 알고, 거기서부터 시작된 인생이 하나님 앞에 바른 인생이고요. 또 그 인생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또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보며 아름답게 찬양한다라는 것입니다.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또 준비하면서 100% 순전한 찬양이 오늘 말씀이 아닌가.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마음으로 전심으로 또 행하시는 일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진실과 정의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그 모습이 참 귀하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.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. 세상에 불신과 의심과 또 의구심이 참 많죠. 그래서 염려가 되기도 하고 또 불안해하기도 하고 안정을 추구하기도 하고 그것을 쌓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합니다. 다 귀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그런 불안정한 것에 기인해서는 안 됩니다. 오늘 이 10절에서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여호와를 경외함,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시다. 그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삶이다 라는 이 마음에서 우리의 인생을 쌓아야겠죠. 그때 영혼의 평안, 만족, 그 신뢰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100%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삶이 또 100% 하나님을 높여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세상의 염려와 불안, 근심, 불확실함이 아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 우리의 인생을 쌓음에 100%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100% 하나님을 힘있게 찬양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